반갑습니다 <laughs> 여러분 부산 소프 마스터고등학교의 졸업작품 전해오신 걸 반갑습니다. <laughs> <laughs> 또말게요 아, 네. 저 귀엽죠. 네. 네? 아 <laughs> 이분 <일본> 귀엽죠. 네네 <laughs> 네. 귀여워요. <laughs> 자 프로젝트 소개. 사회 <laughs> 한번 아, 질문 통해 가족이나 친구들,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코디를 이제 니다아저 저도 설명해 드릴게요. 네. 다 따라오시죠. 네. c o m 같이 산다거나 그렇게 하는. 잘돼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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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, 다시 다시. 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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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웃음> <웃음> 대박 대박 좋아요. 그냥 강민지랑 놀면서 네. 촬영하다가 갑자기 어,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잘한 친구들이 있거든요. 네. 다 만든 거야? 어. 어? 이거 어. 하면 될것 같아요. 만든 걸 촬영하셔야 돼요. 아세명쓰는 건데 뭐? 어, 이제, 이제, 이제 저기 가야되네. 최성훈최성훈최성훈 가자. 여기 보고 서비스 설명해주세요. 김영은 미쳤지? 나도 찍었어 안녕하십니까. 어, 아, 진짜 귀여워? 귀여워. 혹시.. 똥 싸고 싶으세요? 똥싸있잖아요어어아 꼴짝 바꿀래? 그러자 그러면 너 진짜 좋은 친구아무 소리 여기 계신 분들은요 기타에 아주 미쳐있어서 맞아요 이렇게. 기타를 굉장히 잘 치시거든요 이 기타 코드를 치면 바로 반주를 만들어주는 그런 기회를 고요 AI! 와 이거 딱 찍으세요 네 이거 딱찍었어 그래서 꾹 음. 누르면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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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치면 이렇게 근니다와 이거 어, AI가 정확하진 않는데 제중성상뜨요그러서 여기서 장대를 이렇게 붙야 뭐야 이거 잘했다 그러있면됩니 나이스 써는 걸 만드셨다. 아, 바까 강원이가 로그인다. 안 와요. 빨리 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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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워 띠! 바카오띠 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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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! 띠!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겠어. Bye. <laughs> <laughs> 뭐야.